안녕하세요. 오늘부터는 제가 수업을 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앞에 남자 선생님한테 열심히 수업 들으셨죠? 이어서 계속 열심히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여기 방정식에 대해서 풀 건데요. 방정식은 x가 들어있는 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식에 뭐 x 없이 숫자만 있으면 이런 건 방정식이 아니고요. 식에 x가 들어있어야 우리가 방정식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1은 3이다. 이런 것은 방정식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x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2 더하기 1은 3이 되는데 뭐 3이나 다른 숫자를 집어넣게 되면 3이 안 나와요. 그랬을 때 얘를 방정식이라 부르고 참이 되는 x 값을 해 또는 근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런 참이 되는 x를 구하는 방법, 구하는 것을 방정식을 푼다라고 하고요. 우리는 보통 방정식 푸세요. 그러면 x가 얼마인지 구해서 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풀다가 필요한 것들이 있어서 정리를 할 텐데요. 역수라는 것은 이렇게 분모하고 분자의 숫자를 바꿔주는 것을 역수라고 하고요. 이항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항은 등호가 있을 때 이 등호를 이렇게 숫자나 문자들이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 부호가 있는 애들은 넘어가면서 부호를 바꿔주는 형태로 넘어갈 수 있는데 그것을 이항이라고 합니다. 우선은 방정식 형태 중에서 이렇게 x 앞에 숫자가 있는 경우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x값을 구하기 위해서 x 앞에 있는 숫자를 없애야 되는데요. 보시면 3하고 x 사이는 곱하기가 생략돼 있어요. 그래서 이 곱하기 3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은 나누기 3이에요. 나누기 3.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나누기라고 한다는 것은 뭐냐면 1 나누기 3이 있다. 이것을 여러분이 분수로 3분의 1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분자 나누기 분모를 이렇게 분수로 쓸 수가 있고 다시 거꾸로 이렇게 나눗셈으로도 쓸 수 있고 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곱의 진수는 나누면 없어지는데요. 그래서 여기 이 곱의 진 3을 없애기 위해 나누기 3을 하는데 나누기 3은 잘 보시면은 여기 나누기 3을 한다는 것은 이렇게 나누기 3, 3분의를 한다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3분의 3분의를 해서 3을 이렇게 약분시키고 x값이 4다 이렇게 알 수 있는 거거든요. 나머지도 다 이렇게 예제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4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은 나누기 4를 하면 돼요. 이렇게 4분의 4분의 1 하시면 됩니다. 그럼 약분이 되고 없어지고 x만 남아요. 그래서 x가 4, 4, 16이죠. 4라는 값으로 구해집니다. 마찬가지 x 앞에 뭐 부호가 있으면 같이 마이너스 3 부호하고 같이 나눠주면 돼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이 약분되면서 x만 남고 이 부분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바뀌고요. 3, 4, 12에서 x가 여기도 4가 나오겠습니다. 자, 여기 똑같아요. 여기는 마이너스 2로 나눠주고 마이너스 2로 나눠주면은 여기는 약분돼서 x만 남고, 자, 여기는 마이너스가 남겠죠. 그 다음에 2가 약분돼서 2는 4 해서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이렇게 x 앞에 있는 숫자를 간단하게 나누기를 통해서 없앨 수가 있고요. 앞에 있는 숫자가 만약에 이렇게 분모까지 포함된 경우다라고 하면 이 분모도 없애야 되거든요. 그러면 앞에다가 나누기 3도 해야겠지만 누구도 2도 약분될 수 있도록 2도 곱해야 되기 때문에 앞에다가 이 분모 분자가 바뀐 역수라고 하죠. 역수를 곱해주면은 이렇게 분자 분모 약분이 되고 분모 분자 약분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없어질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등식이 있잖아요. 이게 등호기 때문에 등호가 있는 식을 등식이라는데 이 등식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왼쪽에다만 곱하면 안 되고요. 양변에 똑같이 곱해야 등식이 성립합니다. 그래서 여기 양변에 똑같이 3분의 1을 곱한 걸 알 수 있죠. 이 부분은 다 없어지고요. 분모지 다 약분되니까 다 곱하면 약 1이에요. 분모 분자 같은 수 약분하면 1이고 x만 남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이게 분모고 이게 분자니까 이렇게 3, 1은 3, 3, 2, 6. 분자 2, 2 남았죠. 그래서 2는 4 이렇게 해서 x가 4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뒤이어서 한번 해보면요. 여기 보시면 x는 하고 나왔기 때문에 2를 없애야 되거든요. 그리고 위에서는 양변에 1을 곱합니다. 자, 여기도 2를 곱하고 양변에 똑같이 2를 곱해요. 그리고 약분이 되고 x가 남고 3, 2, 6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여기 있는 것도 마찬가지 이 앞에 x 앞에 있는 숫자 역수를 곱하면 되는데요. 마이너스가 있으면 역수할 때 마이너스 그대로 가거든요. 그래서 원래 마이너스 5분의 2x는 4였는데 여기다가 누굴 곱하냐면 자, 이거랑 부호는 같고 역수, 분모 분자 바뀐 애를 곱해요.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 이렇게 약분이 샹샹샹샹샹샹 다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바뀌면서 없어진다는 거죠. 이쪽에다만 곱하면 그냥 x죠. 4는 똑같아요? 아니죠. 여기에다가 얘를 곱했으면 여기 똑같이 마이너스 2분의 5를 곱해줍니다. 그래서 마이너스를 곱하면 마이너스가 되고 2, 1은 2, 2는 4, 2, 5, 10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양변에 누굴 곱했다? 이거에 역수를 곱했다. 마이너스 5분의 2니까 마이너스 2분의 5를 곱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방정식의 경우는 뭐냐면 등호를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x에 더하거나 빼져 있는 숫자를 등호를 넘어가서 x는 하고 고쳐주는 거죠. 그래서 플러스 5가 등호를 넘어가면 마이너스로 바뀝니다. 자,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7이 있죠? 넘어가면 뭐가 될까요? 플러스 7로 바뀌어요. 그래서 x는 12에 마이너스 7이 넘어가서 플러스 7로. 그러면 x는 19가 되겠죠. 자, 마찬가지 여기도 x는 3이 플러스 3이 넘어가면서 5는 그대로 놔두고 3이 넘어가면서 마이너스 3이 돼요. 앞에 부호가 아무것도 없다는 건 플러스가 생략돼 있습니다. 그래서 넘어가면 부호가 마이너스 바뀌는 거죠. 5 빼기 3은 2니까 x는 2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더하기 빼기 돼 있는 숫자들은 넘기시면 돼요. 넘겨서 이렇게 부호를 바꿔서 넘겨주기만 하면 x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혼자서 풀어보는 문제 풀어보시고 답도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열심히 공부하는 우리 수기다 학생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